네, 안녕하세요. 소피입니다. 자, 여러분들 수요일은 잘 보내시고 계신가요? 아, 수요일은 제가 좋아하는 웹툰이 되게 많이 나오는 날이라서 어, 좋아하는 요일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들은 뭐 평소에 웹툰 많이 즐겨 보시나요? 그럼 오늘 또 빌드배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그럼 바로 가볼까요? 슝. 자, 그럼 삼월 이십일일자 빌드배틀 또 프로모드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비행이 나왔는데 비행을 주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제가 비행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그게 바로 뭐였냐면 이제 날아다니는 앵무새를 제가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요. 앵무새를 만들어 보고 싶었던 이유가 앵무새 색깔이 되게 이쁘잖아요. 어, 그래서 날아다닐 때도 되게 진짜 이쁜 모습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앵무새를 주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아다니는 앵무새 주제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쪽은 좀 흰색으로 채워주도록 하고, 이게 좀 색깔이 다양해서 앵무새가 좀 색깔 분배를 좀 잘 해야 될 것 같은 기분이 좀 듭니다. <clears throat> 일단 날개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니, 머리 블록이 이번에는 아, 예, 믿은 제가 잘못이네요. <laughs> 믿은 제가 잘못입니다. 예, 하이픽셀을 믿은 제가 잘못이죠. 일단 요런 식으로 좀 이제 해주도록 하고요. 살을 좀 채워줘야겠죠. 여기 하얀색은 그대로 두고 빨간색부터 채우도록 할까요? 여러분들도 아마 이번에는 그나마 좀 쉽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일단 계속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주도록 하고, 이제 여기서 어떻게 좀 자연스럽게 만드냐, 이게 좀 문제인데, 자, 일단은 날개, 날개 부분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해주도록 합시다. 날개 부분이 들어갈 곳을 만들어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주도록 하고, 여기도 똑같이 날개 부분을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쭉쭉쭉. 근데 되게 앵무새는 또 사람의 말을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잖아요. 근데 진짜 나는 아직도 어, 어떻게 앵무새가 저렇게 할 수 있는지 아직도 나는 이해가 안 가더라고. <laughs> 너무 시-, 너무 신기해가지고. 여러분들 또 가끔가다 막 동물원 가서 앵무새가 사람 말 따라하는 거 보면은 신기하지 않으세요? 저는 되게 신기하던데 진짜. 너무 신기해가지고 진짜 되게 쩔더라고요. 어, 되게, 되게 쩔더라고요. <laughs> 어떻게 저렇게 사람 말을 잘 따라할지 어, 아직도 참 미스테리합니다. 자, 일단은 계속해서 앵무새 날개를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앵무새 날개를 좀 만들어 주도록 할, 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약간 날개 깃털도 세세하게 표현을 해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다가 오케이. 아직까지는 나쁘진 않은데요. 어, 무난한데요, 아직까진. 평소 뭐 건축 하는 정도? 자, 이런 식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주도록 하고요. 일단 여기는 다 채워줘야 되고, 자, 이렇게 채워주도록 합시다. 자, 파랑색도 좀 넣어주도록 할까요? 파랑색이 또 빠지면은 약간 섭할 것 같은데? 파랑색이 빠지면 약간 섭할 것 같아서 파란색도 이렇게 넣어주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이거 다리 쪽도 만들어야 되는데 다리 쪽은 어떻게 만들지? 다리, 앵무새 다리는 제가 자세히 본 적이 없어가지고 자, 요런 식으로 해준 다음에 이렇게 약간 날아다닐 때 앵무새 꼬리가 되게 이뻐요. 그래서 꼬리도 이렇게 잘 색깔 조화에 맞게 잘 표현해 주도록 합시다. 저 되게 지금 막 하고 있는 것 같이 <clears throat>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들? 되게 지금 막 하고 있는데 그렇게 안 보이나면 어쩔 수 없죠. <laughs> 저 되게 지금 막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다가 계속해서 앵무새 꼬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되게 이쁘죠, 여러분들? 괜찮죠? 나름 아직까지 괜찮은 것 같거든요? 이제 몸통을, 몸통 부분을 이제 좀 제대로 채워줘야겠죠? 아직 몸통 부분이 제대로 자리를 못 잡은 것 같으니까 이렇게 제대로 채워주도록 합시다. 다리도 만들어줘야 돼서. 자, 이제 다리 만들고. 다리가 이렇게 생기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은 대충 이제 느낌적인 느낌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적인 느낌. 느낌적인 느낌. 이렇게 발톱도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음. 좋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좀 더 다리를 좀 두껍게 만들어 주도록 할까요? 다리살만 좀만 더 붙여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약간 왜 약간 주작 냄새가 날까요? <laughs> 뭔가 저도 주작을 닮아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느낌 탓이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주도록 하고 눈은 그냥 크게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눈은 머리 블럭이 안 돼서 크게 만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늘도 땅바닥으로 바꿔주도록 합시다. 저는 일단 앵무새 완성했습니다. 위에서 보는 게 좀 더 이쁘겠죠? 이렇게 앵무새 완성. 어, 뭐야? 제게 먼저 나왔네. 어, 뭐야? 아니구나. 아, 깜짝이야. 자, 이제 결과를 보도록 합시다. 자, 이거는 뭘까요, 이게? 이거 뭐지? 이거 무당벌레인가? 약간 정신세계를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건데 저는 일단 이게 약간 비행이랑 관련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오, 이거 뭐야? 어, 이거 새네요? 오, <laughs> 와, 되게 비만새인데, 비만새? 비만새인데, 아, 이거 몸통 표현도 너무 약간 덕지덕지 붙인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그렇게 좋은 점수를 못 주겠지만 그래도 새가 날아다니는 걸 표현했으니까 오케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케이. 자, 이거, 아, 제가 제일 싫어하는 주제 중에 하나죠. 플라잉 피그. 자, 그래도 오케이를 드리도록 할게요. 만든 정석이 있으니까. 자, 오케이. <clears throat> 오, 이거 좀 기대가 되는데요. 이번에 좀 참가자도 많아서 기대가 됩니다. 어우, 제게 나왔어요. 오엠지래, 오엠지. 오케이, 서피파이 good job 이러는데? Parrot 이러는데? 과연? <laughs> 되게 칭찬은 많거든요. 근데 점수를 좋게 받을 수 있을지. 자, 다음. 어, 이건 뭐야? 어, 이거 당근을 따라가는 말인 거. <laughs> 어, 되게 표현 괜찮다. 아, 그 당근을 보고 따라가고 있네요. 당근 낚싯대로. 어, 괜찮네. 자, 다음 놔주세요. 이거 프로모드는 약간 <clears throat> 채팅 시간이 좀 길어서 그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와, 이게 뭐야? <clears throat> 이게 뭐죠, 여러분들?
이게 뭘까? 이게 종이 비행기인가? 어, 종이 비행기 같아. 와, 사람 표현도 되게 괜찮고 종이 비행기를 타고 날아다니는 그런 거 같네요. 예. 오, 좋은데요? 어, 이건 뭐야? 와, 공중섬인데 아니, 약간 열개구랑 조합한. 이야, 약간 이것밖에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 괜찮아. 와, 아이디어가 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아이디어 대박. 자, 어우, 플라잉 피그가 왜 이렇게 많아? 자, 이것도 그냥 오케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잉 피그는 이제는 너무나도, 플라잉 피그는 솔직히 솔로 모드에서 봐도 되게 별로인 주제라서, 자, 이것도 <clears throat> 오케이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 놔주세요. 아! 깔끔하게 팔십오 점으로 아, 일 등 가져갑니다. 앞주지. 아, 깔끔하게 앵무새로 일 등 가져갑니다. 아, 좋아줘. 자, 오늘 이렇게 빌드배틀 진행해봤는데요. 오늘 또 깔끔하게 앵무새로 일 등을 가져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벌써 수요일입니다. 이틀만 버티시면 주말에 오니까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 또 빌드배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좀 더 좋은 건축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봐요. 뿅.